자, 이번엔 파트 2입니다. 파트 2는 코어와 호흡을 연결을 시켜본다고 했죠. 그래서 코어와 호흡을 연결시킬 수 있는 실전 동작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 전에 앞서서 우리는 숨을 먼저 쉬어봐야 하는데요. 여러분, 거울을 바라보고 편하게 앉아 보실 거예요. 그리고 한 손은 가슴 위에, 한 손은 복부 위에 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이렇게 세 번을 반복했을 때 어떤 손이 올라오시나요? 만약 저는 가슴 위쪽에 있는 손이 더 올라오고 어깨에도 조금 힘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 하시는 분들은 평소에도 이쪽을 사용해서 호흡을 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게 왜 문제가 되는데요? 여러분, 파트 1에서 기억하세요. 코어는 원통형이라고 했었죠. 그 중에서도 이 뚜껑 부분이 호흡 근육이라고 했었어요. 이 호흡 근육을 잘 쳐줘야 합니다. 호흡 근육은 여기에 붙어 있어요. 그럼 내가 숨을 들이마실 때는 폐가 커지면서 호흡 근육이 밑으로 내려가야 돼요. 그럼 아래에 있는 배가 어때요? 볼록 튀어나올 수가 있겠죠. 그런데 내가 이 호흡 근육을 제대로 활성화를 시키지 못한다면 그대로 폐가 커지는 게 이 위와 앞으로 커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는 이 1차 호흡근인 횡격막을 사용을 하는 게 아니라 2차 호흡근인 목 근육들을 사용을 하게 돼요. 그럼 우리 회원님들 목이 어떻게 되겠어요? 항상 들려있고 긴장되어 있는 상태가 되겠죠. 그러니 하루 일과가 끝나면 어떠세요? 항상 아, 목이 너무 아프다, 어깨가 너무 아프다 이런 생각 들지 않으시나요? 그런 생각이 드신다면 지금 당장 누워서 숨을 한번 쉬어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처음이신 분들은 수건을 준비해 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엄지손가락을 배꼽에 나머지 손가락을 삼각형으로 만들어 줄 거예요. 그리고 숨을 들이마실 때 내 중지손가락까지 복부가 볼록 올라올 수 있게 숨을 들이마셔 볼게요. 내쉴 때는 후 뱉어내 보는 거예요. 처음에는 숨을 쉬며 복부가 앞뒤로 움직이는 것만 한번 느껴보시고요. 내가 조금 더 깊숙이 숨을 쉴 수 있게 됐다 싶으면 아까 원통형이라고 했던 그 모든 부분들이 늘어났다가 줄어드는 느낌까지 느껴보실 수 있을 거예요. 처음부터 너무 필라테스 호흡을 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내 기본적인 호흡부터 도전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이제 숨을 쉬면서 코어랑 같이 연결해 볼까요? 골반을 같이 움직여 볼 건데요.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아랫배를 끌고 오며 수건을 눌러보는 동작까지 연결을 해볼 겁니다.
다시 풀었다가 수건을 다시 한번 눌러볼게요. 여러분, 숨 잘 쉬어 보셨나요? 이번엔 이 숨과 코어의 운동을 함께 할 수 있는 동작을 한번 해볼 거예요.
들이마시고 내뱉는 숨에 복부에 힘이 잡힌다면 다리를 들어 올려볼게요. 복부에 힘이 잡힌다면 발끝을 바닥으로 천천히 내려볼 거예요. 동작이 가능하다면 이번엔 발끝을 멀리 내밀어 볼게요. 다만 이때 어깨로 힘이 들어가서는 안 돼요.
이렇게 숨을 쉬어서 코어를 활성화를 해 놓으며 내 한쪽에 찌그러진 부분 없이 원통을 예쁜 모양으로 만드는 게 우리의 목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파트 2 정리해 볼까요? 우리는 원통형의 코어를 가지고 있다. 이 코어를 잘 활성화시키기 위해서는 호흡이 너무너무 중요하며 이 호흡을 운동과 연관을 시켜서 코어에 일정한 기둥을 가진 원통형을 만드는 게 중요하다까지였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또는 수업 시간이 끝나고 질문해 주시면 돼요.